안녕하세요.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삼성라이온즈는 형편없는 성적으로 전반기를 마쳤습니다. 전반기 마지막에는 십일 연패를 당하면서 마무리를 했음에도 감독 경질이나 사퇴는 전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삼성라이온즈는 허삼영 감독을 시즌이 끝나면 단장으로 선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려면 흠집이 나면 되지 않기 때문에 꼴찌를 하더라도 이대로 끌고 나가면서 계약 기간을 잘 채웠고 지난 시즌 정규 시즌 이 위라는 성적을 내세워서 단장 자리에 앉혀야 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허삼영 감독이 삼성라이온즈의 시즌 끝까지 자리를 계속 지킨다면 하위권 성적을 탈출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대로 하위권에 머물다가 부상 선수가 너무 많고 에프에이가 된 선수들이 너무 부진했다면서 감독이 할 수 있는 게 없었다고 하면 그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더 많은 승수를 올릴 수도 있었지만 투수 교체에서 늘 늦은 타이밍이 지적을 받았음에도 받아들여지지 않고 결국 투수 코치 정현욱만 이 군으로 내려버렸고 자신의 의견에 동의하는 황두성 코치를 일 군 투수 코치로 선임하는 등 결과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의 성적은 곤두박질을 치고 말았습니다. 허삼영 감독이 삼성라이온즈에서 삼 년간의 계약 기간을 잘 채워야 아무런 문제 없이 단장으로 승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 경질과 자진 사퇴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보다 성적이 더 떨어지거나 중위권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전혀 없더라도 아무런 대책을 세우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삼성라이온즈 팬들만 애가 타는 상황이 올 것이고 패배의 팀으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삼성라이온즈의 전반기 성적은 여든다섯 경기에서 삼십오 승 오십 패로 마이너스 십오입니다. 그리고 전반기 막판에 십일 연패는 감독을 경질하고도 남을 성적이었지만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는 점에서 이번 시즌 크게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삼성라이온즈 팬들에게는 정신건강에 이로울 수 있을 듯합니다. 그리고 홈 성적이 무려 십사 승 이십구 패로 열 개 구단 중 최악의 성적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많은 팬들이 응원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선수들도 제발 정신 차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독을 비롯한 코칭 스태프와 삼성라이온즈 선수들 모두 정신 차리고 야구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야구를 하다가는 팬들이 떠나게 될 것이고 그냥 그들만의 공놀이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